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어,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두었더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려 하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어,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임마누엘이라는 어, 말씀입니다. 임마누엘. 어, 본문에 그렇게 번역을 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어, 그 뜻입니다. 마태복음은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누구냐를 이제 소개해주는 어, 그런 책이고, 예수 유대인들이 어, 예수님을 믿고 어, 구원을 얻도록 한 그런 어, 성경책이고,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거의 어, 유대인이었다는 사실을 어, 우리는 또 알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어, 여자 제자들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유, 유대인이라 하면 전통과 율법을 중시하는 그런 어, 민족이죠. 어, 그리고 어, 우리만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그런 이제 에, 그 어, 선민주의 사상이 굉장히 강했던 어, 그런 어, 민족입니다. 그래서 어, 이들은 어, 모세의 그 가르침 혹은 모세의 율법을 중심으로 해서 어, 나라를 만들고 민족을 형성했던 그런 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제 혈통을 중요시하기도 하지만 이 혈통보다 더 우선적으로 중요시했던 것이 율법의 준수 여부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라 하면 어, 할례를 받고 또 율법에 따라서 이렇게 성장한 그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느냐 안 섬기느냐에 그에 따라서 유대인이냐 비유대인으로 이제 갈랐습니다. 물론 그 앞쪽에 혈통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지만 그 후반부 나중에 이 유대인 그룹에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을 얻는 사람들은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제 율법과 전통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이것을 해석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이루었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것이 너무 강력해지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게 굉장히 옳고 바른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어, 독점이 되고 독재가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많은 이제 오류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어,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율법을 지키고 제사를 지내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여러 가지 절기를 지키던 그런 큰 그룹들이 이 나라 전체를 쭉 통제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중간중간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 선지자 혹은 예언자 혹은 선견자라고 이렇게 표현된 그런 이제 그룹들이 나타납니다. 정통적으로 이 전통과 율법을 따라서 이렇게 나아가던 그런 한 그룹과 또, 어, 야, 그거 잘못된 거 아니냐 하고 이제, 에, 그 율법에 대한 혹은 이 전통에 대한 올바른 해석을 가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라고 다시 이렇게 되뇌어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우리가 선지자라고 부르고 혹은 예언자라고 부르고, 거기에 성경이 구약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분량을 그렇게 차지하고 있죠. 어, 구약 성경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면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어, 열왕기상, 역대상하까지는 이제 역사를 이렇게 역사별로 이렇게 쭉 기록이 됐는데, 맨 앞쪽에 다섯 권을 우리가 모세 오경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여기에 이제 율법과 그리고 이스라엘이 형성된 그런 배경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것들을 어떻게 지키고 이루어왔는지를 이렇게 이제 쭉 역사적으로 쭉 다루죠.
그런데 이 역사를 다룬 이후에 이사야서부터 시작되는 그 예언서에 보면, 예언서에 보면 이 지금까지 너희들이 살아온 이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거스렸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전통과 율법은 어떻게 보면 멸망한 거죠. 끝이 난 거죠. 실패했죠. 그 실패의 증거가 뭡니까? 성전의 파괴였고요. 이스라엘 민족의 패망이었습니다. 어, 북쪽 이스라엘은 이 아시리아라는 나라, 아수르라는 나라에 어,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멸망을 했고요. 남쪽 유다는 이 바벨론에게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혹은 오백팔십칠 년에 멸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 끝이 났습니다. 그 멸망할 그 즈음에, 그리고 이 민족이 이제 해체될 그 즈음에 주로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활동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살아온 게 잘못된 거다. 고쳐라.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계속해서 선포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득권 세력들, 기존 세력들은 자기 것을 버리지 못했죠. 그러면서 예수님 시대까지 약 몇백 년이, 그러니까 어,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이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패망한 이후 예수님까지 약 칠백 년 가까이, 육백 년, 칠백 년 가까이 어, 정부라는 것이 없고 어, 제대로 된 체계가 없어 그저 어, 예배드리는 예루살렘 성전을 그 외국 민족들이 이 유대인들을 잘 통치하기 위해서 성전을 다시 짓고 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모아왔죠. 그리고 예수님 당시까지는 로마 시대로까지 이렇게 흘러내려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생각하려고 하는 이 임마누엘이라는 것은 우리가 역사와 전통을, 모세로부터 이어온 역사와 전통을 지키면서 그대로 하나님의 뜻이라 하고 그 기존 권력자들이나 기존 세력들이 베풀어주는, 말해주는 그런 대로 따라오다가 너희는 다 멸망을 했지 않느냐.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찾아가야 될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한 이사야부터 시작한 그 선지자의 그 뜻을 따라고 그 선지자의 그 모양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지금 유대인들에게 설명하는 책이 에, 이 마태복음입니다.
너무 복잡한가요? 이해가 되나요? 자, 선지, 선지자라는, 선지자가 누구냐? 우리가 제사장이 있고 그 전에 모세가 있는데 이 모세의 전통을 이은 사람들이 아니라 이 선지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부름을 받아서 나왔던, 저 우리가 말하는 진골 성골이 아니라 저 변방에서 농사를 짓다가 혹은 양을 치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외친 사람들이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들은 늘 기존 세력들에게 배척을 당했죠. 그리고 고난을 받죠. 그리고 굉장한 어, 최후가 늘 처참하게 최후가 끝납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도 결국은 마지막에는 제거 대상이 되었습니다. 왕과도 담판을 짓고 왕이 죽이려고 막 군대를 보내기도 하고 도망가고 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래서 이 선지자의 전통에 어, 예수님, 예수님을 향하여 어, 많은 백성들이 아, 선지자다, 예언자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바로 이 전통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 기존에 이야기했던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고 난 이후에 사람들이 어, 특히 이제 어, 산상수훈 그 마지막 칠 장 마지막 부분에 이들은 어, 기존의 바리새인들과 기존의 제사장들이 가르치는 것과 다르다 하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놀랍게 받아들였잖아요. 바로 이 선지자의 전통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보면 우리가 족보를 이렇게 많이 지난주에도 이제 살펴봤습니다만은 이 족보대로 이렇게 오셨다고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족보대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보니까 뭐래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부름을 직접 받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 요한복음과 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이 성령의 잉태가 어, 나오지 않죠. 그리고 이 선지서들의 대부분을 보면 선지자들은 어떻게 태어나고 어떻게 됐다는 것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툭 던집니다. 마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의 복음을 가장 먼저 기록한, 기록했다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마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그냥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고 툭 던지면서 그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어, 활동을 하셨다는 것으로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임마누엘을 공부할 텐데 이 임마누엘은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때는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서 이제 곧 멸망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이제 활동 시기는 이제 웃시야 왕 때 뭐 이사야가 부름을 받아서 뭐 이렇게 쭉 앞쪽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한번 어 그 배경이 되는 이사야서도 한번 읽어보면 어 굉장히 이, 이 성탄 기간에는 참 좋은 어 말씀입니다. 특히 예수님은 이사야서를 굉장히 많이 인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의 그 전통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내가 이 땅에 왔다 이렇게 하실 정도로 어 우리가 이사야서를 제오의 복음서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학자들 사이에서. 그래서 이사야 선지서를 어 뭐 크게 길지 않으니까 육십육 장까지인가요? 그렇게 되니까 한번 어 한 두어 시간 정도 읽을 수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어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성탄절에 이 임마누엘 번역을 하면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어떤 때냐? 이 이사야가 이것을 처음 임마누엘이라는 말을 띄었을 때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아들이 자라나서 이제 어, 밥을 먹기 시작할 즈음 너희들이 멸망할 거다. 이 이야기거든요. 굉장히 비극적인 예언이에요. 근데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축복이 있고 우리에게 능력이 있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잘 먹고 잘 살게 되고 부강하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입니다. 너희들이 멸망할 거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 믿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은 바로 이 임마누엘입니다. 즉 지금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만 곧 멸망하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극한 어려움 속에서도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는 기쁘고 좋고 행복할 때만 할렐루야 하고 찬송하고 하는 것이 모든 사람의 그럽니다. 그런데 가장 극한 어려움 속에서도 임마누엘을 느끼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느끼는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바로 이 임마누엘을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 교회의 상징 십자가가 예수님 마지막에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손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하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한 일이 옳은 일이었죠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고백하셨잖아요. 그러면서 다 이루었다. 자, 우리가 이 성탄을 기다리는 이유는, 성탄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이유는 바로 이 임마누엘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그 자체가, 그 자체만으로 복이라는 거죠. 우리의 육신적인, 우리의 모든 조건적인 것이 잘 이루어지고 성공적으로 갈 때만, 승승장구할 때만 할렐루야가 아니라 우리의 마지막은 결국은 이 땅을 떠나는 거잖아요. 죽음이잖아요. 죽음은 우리는 이렇게 앞에 두고 죽음을 바라보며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죽음에는, 죽음 너머에는 우리가 믿는 바대로 가장 아름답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멋지고 가장 즐겁고, 아멘을 안 하시네요. 죽기 싫은가 보다. 다. 죽음은 어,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들에게 죽음은 굉장히 이제 터부시 되는 단어잖아요. 입에 떠올리면 안 되는 단어예요. 죽음은 아주 나쁜 것이고, 죽음은 멸망이고, 죽음은 끝이고, 막 계속 세뇌교육을 시키잖아요. 누가? 기존 세력들이, 권력자들이. 왜? 계속 부려먹어야 되니까. 근데 예수는 죽음을 찬양하는 거죠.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나라가 멸망하면 어떻고 우리가 망하면 어떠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이게 성탄이에요. 근데 이 임마누엘을 이룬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죠. 누구에게 이 임마누엘을 이야기해 준 거예요? 요셉이에요. 이 성탄에 다른 날은 몰라도 이 성탄절만큼은 요셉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고, 이 요셉의 그 삶을 우리가 깊이 찾고 따라가 볼, 그리고 굉장히 우리가 고민하면서 요셉이 어떤 사람이었나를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묵상을 해보아야만 합니다. 요셉은 사실 성경에 여기만 달랑 나오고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요셉은 다 잊혀져서, 그래서 성탄절에 그냥 우리가 어, 성극할 때나 마리아와 요셉, 뭐 마리아 이렇게 뚱뚱한 배에 갖고 오면 요셉이 뒤에서 이렇게 부축해 나가는 이런 어, 연극들을 많이 <laughs> 보셨죠. 거기 외에는 요셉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저 마리아의 옆에 있었던 그런 사람으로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이 마태복음에서는 요셉을 굉장한 인물로 추앙을 합니다. 적어도 예수님의 탄생에 관해서는 요셉을 통하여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요셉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죠. 자, 마리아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잖아요. 처녀가 아이를 가졌다라는 그 사실. 뭐 이것을 우리가 과학적으로 이러쿵저러쿵 그걸 따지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여튼 처녀가 아이를 갖다는 것은 그는 그 당시로는 사형이죠. 돌에 맞아 죽을 짓을 짓이 나타난 거죠, 몸에. 그런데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여준 사람이 누구냐면 요셉이잖아요. 오늘 요셉을 어떻게 어, 설명을 했나? 요셉은 어떤 사람이라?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으되.
자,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늘 느끼고 그것을 어, 믿고 나가는 사람에게는 어떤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도, 어떤 분노 속에서도, 이 배신감이 뭐 말이 아닐 건 아닙니까? 약혼한, 어, 어, 약혼녀가 아이를 가졌다는데 이건 뭐 세상이 다 뒤집어질 만큼이고 이건 뭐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끓어오르는 그런 분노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임마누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을 보여주신 것이에요. 이사야의, 이사야의 글을 통해서 야, 마리아가 아이를 가진 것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이를 낳을 것이요 이 임마누엘이 아니냐. 받아들여라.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뭐 모든 것이 자유롭고 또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살면서도 이 부분만큼은 절대로 용납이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뭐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해 볼 것, 뭐 더 뭐 깊이 뭐 이렇게 저렇게 상황을 따질 것 없이 약혼녀가 아이를 가졌다. 그런데 요셉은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끊으려고 한 그 상황. 만약에 요셉이 야단을 치고 뭐 또 뭐 공론을 치고 했으면 아마 임마누엘은 없었을 거예요. 예수는 이 땅에 없었을 거죠. 그렇잖아요. 자, 의로운 사람이에요. 남의 약점을 드러내고 그것을 따지고 묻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정이 있었겠지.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관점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죄악 가운데 있고 어떤 잘못을 했고 어떤 실수를 했더라도 하나님은 그래 괜찮아 받아주시고 용서하시는 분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에 보면 거기에 하나님에 관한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저는 그 하나님이 참 좋아요. 물론 심판하시고 공의를 세우시고 정의를 일으키는 하나님도 어, 우리가 어, 무시할 수는 없지만 배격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은 그 탕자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잖아요. 그걸 예수님은 누구에서 배웠을까요? 요셉이잖아요.
역사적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른 사람은 예수님이 최초입니다. 그 이전에 볼 수 없습니다. 그죠? 우리를 지으신 자, 이런 쪽으로 가지 개인적인 아버지, 창조주로 우리가 많이 표현되어 있지만, 창조주라면 우리가 격이 전혀 다른 그런 높으신 분으로 우리가 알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내 개인화시키는, 땡깁니다. 나의 아빠가 되신 분이시다. 나의 엄마가 되신 분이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랬을까? 어렸을 적에 요셉에게서 느낀 그 사랑, 요셉에게서 느낀 그 신뢰, 요셉에게서 느낀 그 든든함이잖아요. 자, 우리가 보통 동물의 세계에서도 보면 자기 씨가 아닌 새끼는 물어 죽이죠. 그렇죠? 우리가 동물의 왕국 이런 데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요셉은 알잖아요. 내 애가 아닌데. 마리아가 낳은 그 아이를 지극정성으로 키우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키운 거죠. 이게 성탄이에요. 지금, 지금 이 시대에도 도저히 우리가, 어, 받아들여질 수 없는 그런 상황. 굉장한, 어, 희귀성이 있는 백 명이 한두 명이 있을까 말까. 뭐 이런 스토리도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종종 이제 다큐나 이런 데도 이제, 예, 볼 수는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그 이전에 이런 일들이 있었더라. 그것이 예수의 성탄이더라. 누구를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아이를 키우고 아이를, 어, 성장시키는 거의 대부분을, 어, 엄마가 담당하잖아요. 어렸을 때 뭐 품어서 젖을 먹이고 키우고 뭐 보살피고 하는 그런 모든 부분들을 어머니가 담당을 하지만, 그리고 대부분 어머니가 훨씬 더 자녀들에게 인기가 많죠. 그죠? 엄마를 먼저 찾죠. 우리 집도 똑같습니다. 엄마만 먼저 찾죠. 직접 다이렉트로 저에게 연락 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통해서 오죠. 그죠? 근데 오늘 성경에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 모든 사람들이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만 찾는데 오늘 성경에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신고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어, 예수에게서 그 부정을, 어, 아버지의 정을 느끼게 해준 사람은 요셉이더라는 겁니다. 자, 의로운 사람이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었다. 자, 정리를 해보십시다.
성탄절은 의로운 사람 요셉을 통하여 이루어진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물론 마리아에게 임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굉장한 마리아의 놀라운 그 믿음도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이 요셉의 믿음도, 요셉의 이 결단도 마리아에 못지않게 대단하고 훌륭하고 우리가 어, 존경하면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을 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의로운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다. 의롭다는 것이 뭘까? 의롭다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으면 그것을 그대로 삶에서 이루어가는 겁니다. 어떠할 때요? 내가 손해보고 내가 <laughs> 낙담하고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잖아요. 이 성탄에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또 다른 또 다른 예수님을 이 땅에 탄생시킬 수 있는 아, 우리들이 되었으면 참된 주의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나타낼 수 있는, 보여주는 아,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의로운 사람 요셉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증거라는 것을 요셉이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믿게 되었을 때 비로소 마리아를 통하여 요셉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 이천이십삼 년 성탄을 기다리며 우리가 마리아의 마음과 요셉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셔서 이 어렵고 이 혼돈한 이 세상 속에 참된 임마누엘, 참된 평화, 참된 사랑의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